큰 은총을 입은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있게 일어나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루를 힘있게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에는 빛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최초로 가정을 창조하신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최초의 가정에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 인간의 근원적인 즐거움이 있었던 가정이고, 둘째로 기다림이 있는 곳으로 언제나 돌아가고 싶은 장소고, 셋째로 서로 귀중하게 여기는 존경과 사랑이 넘치는 장소가 가정이었습니다. 최초의 부부인 아담과 하와는 타락하기 전에 가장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의 책임을 서로에게 전가시키면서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했고 부부간의 사랑은 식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후에 곧 등장하는 것이 창세기 사 장에 나타나는 자녀들의 큰 다툼의 문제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다툼으로 급기야는 형이 아우를 죽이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끔찍한 살인의 원인은 가인의 질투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사실은 거슬러 올라가면 아담과 하와, 하와 아담의 사랑이 식어진 부부간의 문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과 아담과 하와 두 부부가 피차에 사랑하지 못하여 그 사랑을 자식들에게서 보상받으려고 하였으나 보상은커녕 더 큰 불행과 상처만을 남겨놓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창세기 삼 장과 사 장에 걸쳐 나타난 사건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발견합니다. 역시 가정의 기초는 남편과 아내 간의 사랑이라는 것과 아버지와 어머니가 사랑하지 않는 한 자녀들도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부부의 사랑보다 자녀에 대한 사랑이 더 커졌을 때 그것은 자랑스러움이 아니라 가정 파탄의 한 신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세우시되 먼저 부부의 결혼을 허락하시고 그 다음에 자녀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부부의 사랑보다는 자녀를 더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비성경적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화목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남편과 아내의 사랑이 무엇보다 두터워서 그 사랑이 가정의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의 소유로 생각해서 사랑의 대용품으로 삼으려고 하는 헛된 노력을 버려야 할 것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렇게 선물로 주신 자녀들과 함께 부부간의 깊은 사랑을 나누면서 아름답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정은 먼저 하나라고 하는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담의 가정이 산산조각이 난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함께 있지 않았을 때에 뱀이 그 틈을 타서 유혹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인 가인과 아벨이 서로 다른 제단을 쌓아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 가정의 분열은 더욱 심해진 것입니다. 한 가정에서 직업은 달라도 한 제단을 쌓았어야 옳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정에서 두 제단을 쌓았습니다. 한 형제가 분열의 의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본래 예배의 의미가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가 되고 이웃과 이웃이, 형제와 형제가 하나가 되는 것이 예배의 의미였건만 예배를 분열의 수단으로 경쟁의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물을 드리다 형제와 불화한 것이 생각나거든 먼저 가서 형제와 화해하고 제사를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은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이 산업화되고 정보화되고 다원화되어 자꾸 분주해짐에 따라 공동 운명체적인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각각 일터가 다르고 식사 시간이 다르다 보니 함께 사는 가정이라고 하는 의미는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담의 가정이 깨어지듯 우리의 가정도 금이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정에서 한 자리, 함께, 동시에 라고 하는 말이 점점 어색해져 갑니다. 그러다 보니 피차의 극도의 개인주의만 팽배해진 것입니다.
미국의 레오 바스카글리아라고 하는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라고 하는 책을 써서 많은 감동을 주신 분입니다. 물론 그 책이 우리나라에도 소개되어 오랫동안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책입니다. 그 책에서 레오 바스카글리아는 어렸을 때 그 가정에서 일어났던 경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동업자와 사업을 하다가 그만 그 동업자가 모든 돈을 가지고 도망을 하였다고 합니다. 아버님은 낙심이 되어서 지내시다가 드디어는 끼니를 이을 돈조차 떨어지게 되니 식구들 앞에서 염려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 흩어져서 각자가 어떻게든 살아갈 궁리를 해야 되겠다고 가족의 해산을 선포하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어머니는 갑자기 웃으시더란 말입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몹시 역정을 내었습니다. 어느 날 모든 식구들이 외출을 했다가 저녁에 돌아왔는데 놀라운 일이 집에 벌어졌습니다. 어머니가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기다리셨던 것입니다. 눈이 휘둥그레진 아버님이 아니 이것이 어찌된 영문이요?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는 이것을 준비하느라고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팔아 써버렸습니다. 아버님이 당신 미쳤군, 미쳤어. 며칠 동안 먹을 것을 하루에 다 먹어치우다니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정색을 하시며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 함께 있다고 하는 감정이 필요할 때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과 같이 어려울 때가 우리에게 함께 나눌 행복이 필요한 때예요. 잠자코 잡수식이나 하세요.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끼니를 이을 여유조차 없이 다 망해버렸을 때, 가족이 산산이 흩어져야 살 수 있는 그때에 도리어 모든 것을 다 팔아 이제 꺾여진 가족의 사기를 북돋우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여 큰 잔치를 베푸는 슬기. 이것이 어머니의 아내의 슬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죠. 각자 낙심해서 뿔뿔이 흩어지고 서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기 방에 누워있는 상태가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의 가정은 함께 둘러앉을 시간입니다.
있는 것을 다 팔아서 잔치를 베풀고 꺾여진 사기를 회복하고 높여야 할 중요한 시간입니다. 가인과 아벨과 같이 서로 다른 제단을 쌓으면 모두가 죽고 맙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아무리 바빠도 우리 가족은 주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한 가족임을 확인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할 수 있으면 함께 식사하시고 함께 일하시고 함께 산책을 즐기시고 함께 성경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즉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산 제사를 드리는 가정이 되시기 바랍니다. 틀림없이 가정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회복시키고 지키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주님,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제일 먼저 가정을 창조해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가정이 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위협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가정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그 어느 때보다 지금이 함께 위로하고 위로받아야 될 감정이 필요한 때인 줄 알고 함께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며 한 제단을 쌓으며 적은 음식이라도 나누면서 함께 격려하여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